손정민 군하고 상황이 똑같아가지고 제가 이 사건에 대해서 분석을 많이 했어요. 그런데 이 사건은 가짜라. 모든 게 가짜라, 가짜. 여보세요?
예, 말씀하세요.
지금 제 전화 받고 계신 분도 알 거 아닙니까? 가짜라는 거.
가짜인지 진짜 제가 뭐 말씀드릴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.
제가 이거 분명히 밝힙니다. 가짜라는 거 분명히 밝힐 겁니다. 이거 이 국민을 이렇게 가지고 놀아도 됩니까? 국가가. 경찰이, 검찰이 할 말이 있습니까?
제가 뭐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.
진짜, 진짜 경찰로서 진짜 이거는 국가가 국민한테 해서는 안 되는 짓 아닙니까? 이거 진짜 대한민국 건국 이래 지금 국가가 국민한테 이런 거짓말을 한 적이 없었습니다. 왜 그런 건데요, 도대체?
뭐 저한테 말씀하셔도 제가 뭐 사건을 했던 게 아니었기 때문에.
알고 계시지 않습니까? 서쪽에서 경찰분들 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?
그런데
이거 가짜 사건이라는 거.
그걸 제가 어떻게 합니까?
왜 속입니까?
예?
왜 자신을 속입니까? 알고 계시면서.
아니 뭐 속이는 게 아니라 뭐가 가짜고 진짜인지 저는 뭐 알 수가 없죠, 저도. 그러니까 전화하신 목적이 뭔지 말씀을 해주실래요?
그러지 마세요, 진짜. 우리나라가 왜 이렇게 됐습니까? 우리나라가 왜 이렇게 됐습니까? 국가가 국민을 이렇게 속이는 국가가 왜 됐냐고요? 살기가 싫습니다. 살기가 싫어. 여보세요?
예.
저는 살기가 싫습니다. 살기가. 이걸 국민들이 나중에 안다면은 어떻게 하려고 그러십니까?
뭐 제가 뭐 더 안내드릴 사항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이제 끊겠습니다.